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제가 평소 좋아하는 운동인 테니스를 칠 때 입었던 룩을 모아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지금부터 보여드릴 테니까 재미있게 봐주세요. 첫 번째 룩은 all white look인데요. 테니스에서 가장 시그니처인 그런 컬러 같아요, 화이트가. 저는 top은 나일로라를 입었고 스커트는 룰루레몬, 어, 스니커즈는 아식스를 신었어요. 아, 그리고 sun visor도 룰루레몬이에요. 이 Nylora top은 캡이 붙어 있어서 요것만 입으면 돼가지고 편한데 좀 파임이 있어서 그게 약간 불편한 그런 디자인이고요. 근데 너무 예뻐서 제가 이거를 화이트도 사고 블랙도 샀는데 여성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한 무드가 좋아서 자주 입고 있어요. 블랙도 스커트는 룰루레몬 제품이에요. 두 번째 룩은 앞에서 입었던 룰루레몬 블랙 스커트에 토리스포츠 top을 입었어요. 토리스포츠가 되게 클래식한 Tenniswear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입어보니까 약간 다른 스포츠웨어들이랑 다른 좀 더 최첨단 소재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땀을 다른 옷보다 좀 덜 나게 해주는 것 같고 또 통풍도 잘 되고 그리고 화이트 컬러지만 오염에도 강한 것 같아서 되게 만족스러운 옷이에요. 세 번째 룩은 제가 테니스 시작하기도 전에 처음 구입했던 top이에요. 이게 한 십 년 전쯤에 구입한 건데 아디다스 스텔라 맥카트니 라인의 top이고 그때 이 아디다스 스텔라 맥카트니가 되게 핫한 브랜드였거든요. 그래서 이걸 먼저 구입하고 좀 기다리다가 테니스를 시작했어요. 이번에 보여드릴 룩은 앞에서 입었던 룰루레몬 화이트 플리츠 스커트에 top도 룰루레몬인 제품이에요. 저는 신고 있는 운동화는 계속 아식스고 어, 양말은 맞춰서 화이트로 주로 신고 있어요.
다섯 번째 룩은 역시 앞에서 보여드린 블랙 룰루레몬 스커트고요. top도 룰루레몬 제품인데 이건 조금 다른 뒤에가 약간 파여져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저는 운동할 때 등에 땀이 유난히 많이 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커팅이 돼 있는 제품은 좀 더 통풍이 수월하니까 시원하게 운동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룩은 좀 되게 심플한, 뭐 그렇게 예쁘다고는 생각이 안 되지만 그래도 넣어봤는데요. 어, 스커트는 역시 룰루레몬의 플리츠 스커트고 위에 top도 룰루레몬 제품이에요. 이거 역시 캡이 이렇게 올인원 스타일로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 엄청 편하게 되게 자주 입는 그런 sleeveless top이에요. 여기까지 제 테니스룩들을 모아서 다 보여드렸는데요. 어, 운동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팁이 되었길 바라고 어, 다음 영상은 <laughs> 늦지 않고 좀 더 빨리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